그 학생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잖아요.
예, 우리 여기 한국어 공부방은 이제 외국인 주민들, 특히 아마 이제 유학생들 대상으로 한국어를 연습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인데요. 우리나라의 외국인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이제 서울만 하더라도 한 50만 명 가까이 외국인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고, 예, 그러한 외국인 주민들이 첫 번째로 가장 애로사항 느끼는 게 언어 장벽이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고 있는 게 여기 한국에서 더불어 살아가야 될 우리의 주민이고 이웃인 외국인 주민들이 언어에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소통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한국어 공부방이고, 그리고 바로 이 장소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여기 오는 학생들은요, 물론 이제 첫 번째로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요, 여기 와서 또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기 위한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그래서 일단 오시게 되면 뭐 일주일에 한 번이긴 하더라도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해서 또 그분들이 형편에 맞게 지금 수준에 맞게 저희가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수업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또 한국어 향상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또 저희들이 다 일단 원어민이잖아요. 원어민들하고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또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실 수 있고 또 한국 사람들을 또 알고 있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한국 생활 하시면서 어려운 점들이 혹시 생길 때 부족하더라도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. 그런 면에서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다음에 8월 며칠 25일 날 만나자 다들. 감사합니다.